칠월 십칠일 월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예레미야 오 장 이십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입니다. 너는 이를 야곱 집에 선포하며 유다에 공포하여 이르기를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이를 들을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가 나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내 앞에서 떨지 아니하겠느냐? 내가 모래를 두어 바다의 한계를 삼되 그것으로 영원한 한계를 삼고 지나치지 못하게 하였으므로 파도가 거세게 이나 그것을 이기지 못하며 뛰노나 그것을 넘지 못하느니라. 그러나 너희 백성은 배반하며 반역하는 마음이 있어서 이미 배반하고 갔으며 또 너희 마음으로 우리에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때를 따라 주시며 우리를 위하여 추수 기한을 정하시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내 백성 가운데 악인이 있어서 새 사냥꾼이 매복함 같이 지키며 덫을 놓아 사람을 잡으며 새장에 새들이 가득함 같이 너희 집들에 속임이 가득하도다. 그러므로 너희가 번창하고 거부가 되어 살찌고 윤택하며 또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송사 곧 고아의 송사를 공정하게 하지 아니하며 빈민의 재판을 공정하게 판결하지 아니하니 내가 이 일들에 대하여 벌하지 아니하겠으며 내 마음이 이 같은 나라에 보복하지 아니하겠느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오늘 본문에서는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인 것과 동시에 그들을 책망하는 말씀입니다. 유다 백성의 마음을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 장에서는 예루살렘을 향해 돌아오라며 회개를 촉구하셨지만 이들의 마음은 결코 돌아설 마음이 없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전혀 모르는 백성들이 되어버렸습니다. 자연적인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거센 바다와 모래의 언덕의 비유로 거센 바다처럼 끊임없이 뛰노는 거친 대혼란의 상태를 세상의 영역과 그 바다가 넘지 못하는 모래 언덕인 영원한 한계선인 하나님과의 언약의 경계, 곧 하나님의 은혜의 영역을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경외함을 알 수 있도록 보여주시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의 죄악을 통해 그것을 넘어간다고 말씀하십니다. 곧 하나님의 약속의 은혜에 머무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센 바다의 세상과의 그 사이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모습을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둘째는 이른 비와 늦은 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직접 추수의 기한에 맞게끔 비를 내려주신다고 합니다. 비는 자연적인 현상이며 비를 내려주시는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하지만 이들은 가나안 풍요의 신들을 추종하며 다른 곳에서도 비를 구하는 우상행위를 했습니다. 결국 자신들의 허물이 하나님의 은혜를 물리쳤고 그 죄로 좋은 비를 막은 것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을 경외할 마음이 없는 마음으로 기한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심령은 우리 일상에서 마치 추수의 일터에서 그리고 자연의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를 보여주십니다. 눈이 어두워 보지 못하며 허물과 죄로 무시하던 유다 백성들처럼 이와 같은 마음이 되지 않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세 가지의 부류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유다 백성의 죄악, 부자와 권력자들의 죄악, 그리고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죄악입니다. 지금까지는 유다 백성들을 이야기하지만 이십육 절부터는 어떤 방법으로 세상의 부유를 누리는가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덫을 놓고 속여서 번창하고 거부가 된다고 오늘 말씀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행위가 심히 악하여 자기 이익을 얻으려고 불의한 방법으로 약한 자들에게 공정하지 않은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선지자와 제사장들의 모습입니다. 선지자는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신들의 권력으로 다스림을 보여줍니다. 선지자는 참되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해야 하며 제사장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가르치고 다스려야 하지만 그렇지 못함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권능이 아니라 그들의 권능과 권위로 백성을 다스리며 직분의 직무를 감당하지 못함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여줍니다. 결국 이들은 하나님의 벌을 피해가지 못하며 심판을 피해갈 수 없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의 현재에도 많은 모습들이 이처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자신의 유익이라면 거룩한 모습을 벗어버리고 세상과 타협하는 모습들도 있고, 재물을 축적하여 부유해지려면 남을 속이고 부정을 자행하는 이들의 모습도 있고, 목회자가 자신의 권력으로 성도들을 통제하고 다스리려고 하는 그 만연한 것들이 현 시대의 모습, 바로 이와 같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이 험악한 시대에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깨어있어 기도할 때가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이 시대의 아픔과 부끄러움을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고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일하시도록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적용할까요? 하나님의 경외하는 마음을 가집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잊고 살았습니다. 그리고 무관하게 자신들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악을 저지르면서도 따랐던 이들이었습니다. 이들의 상태는 결국 모든 영적인 어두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보지 못합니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로 보지 못하는 상황이 이보다 더 비극이 어디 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우리 삶에 부어주시는 은혜들로 감사하며 살아갑시다. 그리고 물질 만능주의에 살아가는 이 시대를 두고 애통하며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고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으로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험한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셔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삶의 영역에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처럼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느끼고 아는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을 주시고 이 시대에 영적으로 깨어 살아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이 세상을 불쌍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을 떠난 많은 영혼들이 다시 하나님을 찾는 영적 부흥의 시대가 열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